것인가 이 부분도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지금 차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이제 2시 15분부터 남세진 영장전담 부장판사의 심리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 심사가 열리게 됩니다. 이르면 아마 오늘 늦은 저녁, 더 늦게 되면 내일 새벽쯤에 이 구속영장 발부 여부가
시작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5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도착했고요. 윤 전 대통령은 오늘 직접 법정에 나와서 신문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었고요. 특검 출범 후 조사를 위해 출석하는 과정에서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내란 우두머리 혐의의 그 재판에 출석하면서도 취재진들의 여러 질문에 침묵만 지켜온 그런 상황인데,
윤정국, 조재철 부장검사 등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또 윤 전 대통령 측에서는 김홍일, 백오윤, 송진호, 최명서, 김계리, 유정화 변호사 등이 나설 것으로 알려진 상황입니다. 대통령의 모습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. 이제 오늘 있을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직접 출석하는 윤 전 대통령인데요. 기자들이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, 잠시 현장의 목소리 저희 들어보겠습니다.
오늘 직접 반론하실 예정이신가요? 혐의 여부를 확인하고 영장 발부한다고 생각하세요? 체포 집행 당시에 직접 체포 저지하라고 지시하셨습니까? 영장은 반려자들
네, 윤 전 대통령.